안녕하세요. 구약스터디입니다. 사십이 장에서 야곱은 베냐민을 반드시 데리고 오겠다는 르우벤의 간청을 거절했었습니다. 베냐민 일로 더 이상 논쟁은 소용없는 일이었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굶주림의 공포가 궁극적으로는 아버지의 저항을 이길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야곱은 기근이 오래 가지 않을 것이고 애굽에서 가지고 온 식량으로 기근 동안 생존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베냐민을 애굽으로 보내지 않아도 되고 시므온은 포기하겠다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의 예상과 달리 기근이 길어지고 양식이 떨어져서 애굽으로 여행이 불가피한 상황이 왔습니다. 이와 같은 절박한 상황이 평소 같으면 결코 하지 않을 일을 야곱이 하도록 만듭니다. 야곱은 애굽에서 가져온 양식이 떨어지자 아들들에게 애굽으로 다시 가서 양식을 사오라고 말합니다. 르우벤의 설득은 이미 야곱에게 거절당했습니다. 시므온은 애굽에 억류되어 있고 레위는 여동생 디나 때문에 세겜 사람들을 죽인 일로 인해서 아버지와의 관계가 좋지 않았을 것입니다. 나머지 아들들 중에서 서열이 위인 유다가 나섭니다. 이제부터는 유다가 대변인입니다. 르우벤은 장자라도 이후에 다시 나서지 않습니다. 빌하와 동침 사건 이후 르우벤은 불신의 대상이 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의 말을 들은 유다는 지난번에 말하지 않았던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 사람이 베냐민을 데려오지 않으면 자기 얼굴을 볼 수 없다고 엄히 경고했다고 말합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자기들이 정탐이 아님을 밝히고 시므온을 구하기 위해서는 베냐민을 동반해야만 합니다. 그 사람에게 베냐민 이야기를 왜 해서 자기를 괴롭게 하느냐는 아버지의 책망에 대한 아들들의 답변은 그 사람이 먼저 너희 아버지가 살아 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물었기 때문에 묻는 말에 대답했을 뿐이라고 답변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내용은 사십이 장의 요셉과의 대화에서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사십이 장에서는 요셉이 질문한 것이 아니라 요셉이 정탐꾼의 혐의를 씌우니까 자신들의 정직함을 변호하기 위해서 묻지도 않았는데 자진해서 정보를 제공한 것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십사 장 십구 절에서 유다가 요셉에게 한 말에 의하면 요셉이 아버지에 대하여 그리고 다른 아우에 대해서 특별히 질문한 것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세 개의 장을 종합적으로 판단할 때 사십이 장에는 요약해서 기록한 것으로 보입니다.
유다가 다시 야곱을 설득합니다. 유다가 아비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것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유다에게 제일 중요한 존재는 우리 어린 아이들이고 그 다음이 아버지이고 마지막이 야곱의 아들들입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에서 유다는 셀라를 보호하기 위해서 수혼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의 유다처럼 야곱은 베냐민을 보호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유다는 남편에게 상속자를 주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걸었던 다말에게서 교훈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삼십칠 장에서 자신과 그의 형제들이 했던 것처럼 아버지의 편애와 싸우는 대신 유다는 자신의 안전을 넘어서 가족의 생존과 복지를 최우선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유다는 베냐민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자기가 영원히 죄를 지겠다고 제안합니다. 내가 그의 몸을 담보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 그를 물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베냐민의 보호자가 되겠다는 자신의 결심의 진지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유다는 두 가지 법적 용어를 사용합니다. 첫째는 담보하다입니다. 다른 사람의 빚에 대하여 법적 책임을 지겠다는 의도로 자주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두 번째 관용어구는 내 손에 그를 물으소서입니다. 정확히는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입니다. 이 역시 목숨 걸고 책임을 지겠다는 의미입니다. 유다는 베냐민의 보호자로 자신의 생명을 걸었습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에서 공동체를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는 다말이 셀라를 보호하려고 다말에게 셀라를 주지 않았던 자신의 행동보다 의롭다는 유다의 선언이 유다의 변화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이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알기 원하시는 분은 위에 있는 추천 영상을 참고하시길 권면합니다. 양식은 떨어져 가고 있었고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는 유다의 진심 어린 호소는 야곱의 마음을 움직여서 야곱은 집착하던 베냐민을 애굽으로 보내기로 결심합니다. 야곱은 에서를 만나기 전에도 그랬듯이 여기서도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합니다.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을 삼을지니, 예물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민하입니다. 에서에게 보낸 예물도 민하였습니다.
민하는 우정과 존경을 표현하는 선물을 의미하거나 종속적인 위치를 인정하는 예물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에 곡식자루에 들었던 돈뭉치도 도로 가지고 가도록 하고 새로이 양식을 구입할 돈도 가지고 가도록 지시합니다. 드디어 베냐민을 데리고 가라고 허락한 후에 기도합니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창세기 안에서 족장들이 기도하는 모습은 극히 드문 일입니다. 야곱은 가장 두려운 순간에 기도했습니다. 전에는 그의 형 에서와의 만남을 앞두고 극도로 두려운 가운데 기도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야곱이 기도한다는 것은 그때만큼 두려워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야곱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리로 돌아온 것을 보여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번역한 히브리어는 엘샤다이입니다. 엘샤다이라는 이름의 의미가 아직 만족스럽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창세기 대부분의 용례에서 번성과 풍요의 약속과 함께 나타납니다. 적어도 이 이름은 약속하신 축복의 증가와 연관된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따라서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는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엘샤다이라는 하나님의 이름의 처음 사용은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변경하시고 후손 번성과 땅 약속을 주시면서 언약의 징표로 할례를 명하신 창세기 십칠 장에서 하나님 스스로 사용하셨습니다. 두 번째 사용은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 야곱이 형을 피해 하란으로 떠나기 전에 이삭이 야곱을 축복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창세기 삼십오 장 십일 절에서 야곱이 베델로 돌아왔을 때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야곱을 축복하시면서 하나님 스스로 사용하셨습니다. 각각의 문맥에서 야곱의 자손이 번성할 것이라는 약속의 문맥에서 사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야곱은 후손 번성의 축복에 시므온과 베냐민이 포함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다시 한번 그 이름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완전한 믿음을 갖고 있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야곱의 기도는 소망으로 시작해서 체념으로 마치기 때문입니다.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체념은 자기 연민과 희망의 상실에 빠져 있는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만일 그의 자녀들을 잃게 하신다면 그것을 받아들이겠다는 경건한 포기의 표현으로 읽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어쨌든 야곱은 그의 모든 것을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있다는 것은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한 부족의 족장으로서 가족 공동체의 생존을 위해서 소중히 여기는 베냐민을 포기한 것입니다. 이것은 야곱 자신의 목숨을 포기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에스더의 경우에도 야곱과 동일한 경건한 포기가 나타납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요셉의 형들은 예물과 갑절의 돈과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서 다시 요셉 앞에 섰습니다. 요셉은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있는 것을 보고 형제들과 함께 식사하기 위해서 준비시킵니다. 요셉은 청지기를 시켜서 형제들을 자기 집으로 인도하게 합니다. 형들은 곡식 사러 온 사람들 중에 자기들만 특별히 요셉의 집으로 인도되었기 때문에 두려워했습니다. 물론 요셉의 집에서 식사는 다음에 이어질 장면, 은잔 도둑 사건에 필요한 전주곡입니다. 두려움에 빠진 형들은 자루 속에 들어있던 돈 때문에 자기들이 계략에 걸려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돈을 빌미로 자기들을 노예로 삼고 자기들이 갖고 있던 나귀를 빼앗으려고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청지기에게 자루 속에 있던 돈 이야기를 꺼내며 다시 가져왔다고 결백함을 밝힙니다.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청지기의 대답은 정탐꾼이라는 혐의를 벗겨주는 것이지만 요셉이 미리 청지기에게 자신의 계획을 알려주었다는 가정하에서만 이해될 수 있습니다. 청지기의 목적은 그들을 진정시켜서 거짓된 안도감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므온을 풀어줌으로써 이 안도감은 강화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요셉 이야기의 신학적 관념을 표현해 줍니다. 즉 하나님의 계획은 인간이라는 대리인을 통해서 성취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장면은 요셉의 집으로 인도된 야곱의 아들들이 요셉을 만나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집으로 오매 그들이 그 집으로 들어가서 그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하니, 요셉을 처음 만났을 때처럼 여기서도 요셉의 형들이 요셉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을 합니다. 형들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없애버렸다고 생각한 꿈에 참여한 것입니다. 베냐민을 동반한 그의 형들과 요셉의 두 번째 만남은 화해 쪽으로 한 단계 다가갑니다. 이번에는 요셉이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지금까지 생존하셨느냐라고 아버지의 안부를 물었습니다. 요셉이 그의 과거와 다시 연결되기 시작한 것은 자기를 박해하는 일에 가담하지 않았던 그의 친동생 베냐민을 통해서였습니다. 요셉이 아우를 인하여 마음이 타는 듯함으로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얼굴을 씻고 나와서 그 정을 억제하고 음식을 차리라 하매, 요셉은 자기 어머니의 아들 베냐민을 보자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이 복받쳐 올랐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감정을 드러낼 때가 아니라서 울 곳을 찾아 들어갔다가 얼굴을 씻고 다시 나옵니다. 이 단계에서 요셉은 숨어서 울었을지라도 아직은 감정을 절제할 수 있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나이 순서대로 앉게 하고 베냐민에게 눈에 띄게 호의를 베풉니다. 요셉이 자기 식물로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오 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요셉의 이러한 태도는 그의 형들이 과거에 자신을 시기했던 것처럼 베냐민을 시기하는지 시험하기 위해서이기도 하고 같은 어머니의 유일한 형제에 대한 순수한 사랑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베냐민에게 은잔을 훔친 도둑이라는 누명의 무대가 준비되는 동안 형제들은 먹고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습니다. 식사를 하는 동안 유쾌한 분위기는 형들이 가지고 있었던 불길한 예감을 없애버렸습니다. 요셉의 행동에는 자연스러운 감정과 더불어 계산된 의도가 있다는 것이 사십사 장에 가면 드러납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에서 보여지는 요셉의 형들은 이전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유다는 베냐민의 보호자를 자청하고 베냐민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자신이 그 죄값을 영원히 지겠다고 나섰습니다. 요셉이 베냐민에 대한 편애를 공개적으로 드러내도 형제들이 식사 자리에서 보여준 모습은 전에 요셉을 시기하던 것과는 달리 베냐민을 시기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시므온을 구해내는 형제 우애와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한 사람이 더 많은 것을 받아도 시기하지 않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한 가지 더 엄격한 시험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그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